어, 어떤 방송이죠? 불교 방송이요? 케이비에스, 엠비씨요?
아, 아니요, 저기 시청자 한 명만 보는 리차드 방송입니다.
어디예요? 기독교 방송? 아, 시청자 하면 리차드 방송이에요?
리차드 방송. 네, 시청자 한 명밖에 없어요.
아, 아 괜히 했네. 아, 진짜 뭐 하는 거예요? 나 케이비에스 줄 알았잖아.
아, 이거 저기 케이비티 방송, 케이비티.
케이비티요? 아, 케이비티 방송 나면 구독 한, 한 분 보고 계세요?
네, 케이비티 방송입니다. 예, 예. 네, 한 명.
한 분이라도 줘서 감사합니다. 네. 네, 리차드 형님 많이 사랑해주세요.
네.
제가 많이 아끼고요.
네.
리차드 형님 보니까 되게 순수하고 착하시더라고요.
네.
교회 다니시더라고요. 아니, 아닌가요?
<laughs>
<laughs> 착하신 분이에요. 네. 좀 도와주세요, 여러분.
고맙습니다.
소문 좀 내줘. 구독자 한 명이 뭐예요? 소문 좀 내주세요.
네, 지금까지 우리 엠씨 캉캉의 멋진 인터뷰였고. 아, 네, 이쪽에 오늘 어울림마당, 어울림마당을 진행하는 엠씨를 만났습니다. 아, 엠씨 캉캉.
네, 안녕하세요.
아, 이, 이틀, 이틀 동안, 이틀 동안 하면서 뭐 느낀 점, 소감 있으면 한마디 해주시죠.
네, 반갑습니다. 네. 아, 오늘 뭐 안양시민 너무나도 뭐 문화의식이 높고요. 좋은 것 같습니다. 오늘 영양 상태들이 굉장히 좋으셔서 남자분들 잘생겼고 여성분은 너무 미인이시더라고요. 아까 뭐 저한테 굉장히 진행을 잘한다 그래서 기분이 좋습니다. 네.
아, 예, 진행을, 진행을 잘한다는 소리까지, 아, 들었다는 우리 엠씨 캉캉입니다.
네, 네.
아,
아, 어, 어떤 방송이죠? 불교 방송이요? 케이비에스, 엠비씨요?
아, 아니요, 저기 시청자 한 명만 보는 리차드 방송입니다.
어디예요? 기독교 방송? 아, 시청자 하면 리차드 방송이에요?
리차드 방송. 네, 시청자 한 명밖에 없어요.
아, 아 괜히 했네. 아, 진짜 뭐 하는 거예요? 나 케이비에스 줄 알았잖아.
아, 이거 저기 케이비티 방송, 케이비티.
케이비티요? 아, 케이비티 방송 나면 구독 한, 한 분 보고 계세요?
네, 케이비티 방송입니다. 예, 예. 네, 한 명.
한 분이라도 줘서 감사합니다. 네. 네, 리차드 형님 많이 사랑해주세요.
네.
제가 많이 아끼고요.
네.
리차드 형님 보니까 되게 순수하고 착하시더라고요.
네.
교회 다니시더라고요. 아니, 아닌가요?
<laughs>
<laughs> 착하신 분이에요. 네. 좀 도와주세요, 여러분.
고맙습니다.
소문 좀 내줘. 구독자 한 명이 뭐예요? 소문 좀 내주세요.
네, 지금까지 우리 엠씨 캉캉의 멋진 인터뷰였고, 이 인터뷰는 꾸밈이 없는 진실된 인터뷰라는 거, 어, 꼭 여러분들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계속해서 지금 몇 팀이 남았죠, 현재?
지금 한 팀 남았어요.
아, 마지막 한 팀 남았습니까?
네.
오늘 비가 전국적으로 비가 많이 와갖고 다른 행사는 많이 취소가 됐다는데 이곳 안양은 비가 안 왔잖아요, 거의.
네. 네, 네.
아, 그런데도 이제 원만하게 진행을 잘했다는 소리까지 듣고, 또 뭐니 뭐니 해도 이 엠씨 캉캉이 잘하기 때문에 비가 안 오지 않았을까, 저는 그런 생각을 해봐요.
네. 네. 아, 아, 그건 아니고요.
네.
덕분에 비가 안 와서 오늘 돈 벌 수 있었어요. 다행입니다. 네.
아, 그런 거예요?
아니면 돈 못 벌 뻔했어요.
<laughs> 아,
아, 속상할 뻔했는데 돈 벌어서 좋아요. 네.
아, 예.
기분은 좋아요. 네.
아, 뭐 어떻게든 지금 한 팀이 남았으니까 한 팀까지 어, 열심히 해서 마무리 잘 져주시기 바랍니다.
네. 알겠, 네, 알겠,
구독자 한 명은 끝까지 엠씨 캉캉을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좀 응원해주세요. 우리, 어, 우리 형님도 많이 사랑해주세요. 네, 안녕.
감사합니다. 네, 네, 리차드 형님 제가 많이 아끼고요. 리차드 형님 보니까 되게 순수하고 착하시더라고요. 교회 다니는 아닌가요? 착하신 분이에요. 고맙습니다. 도와주세요, 여러분. 소문 좀 내주세요. 구독자 한 명이 뭐예요?
네, 지금까지 우리 엠씨 캉캉의 멋진 인터뷰였고, 이 인터뷰는 꾸밈이 없는 진실된 인터뷰라는 거 어, 꼭 여러분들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계속해서 지금 몇 팀이 남았죠, 현재? 한 팀 남았어요. 아, 마지막 한 팀 남았습니다. 지금 시작, 시작 안 가갖고, 안, 안 찍어내면 많았잖아요, 거의. 굉장히 원만하게 진행을 했다는 소리가 있고, 이번에 엠씨 때문에 비가 안 오지 않았습니까?
네. 아, 아니요.
해봐요.
덕분에 비가 안 와서 오늘 좀 볼 수 있었어요. 다행히. 네.
아, 그런 거예요.
못 볼 뻔했어요.
아,
깜빡할 뻔했는데 못 보러 좋아요. 네.
아,
네.
뭐 어떻게든 지금 한 팀 남았으니까 한 팀까지 어, 열심히 해서 마무리
네. 네.
구독자 한 명은 끝까지 엠씨 캉캉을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응원해주세요. 우리, 아, 우리 형님도 많이 사랑해주세요. 네, 안녕.
아니 뭐 어디를 그렇게 왔다 갔다 하세요?
계속 하는 거예요?
<laughs> 아니 되게 한가한 것처럼 보이는데요?
아, 언제, 언제, 언제 끝나요? <laughs> 아니, 보고는 있긴 있은 거예요?
네? <laughs> 네, 네, 보고는 있잖아요.
아, 있어요?
네, 지금 녹화되고 있는 건데 제가 유심히 보니까 지금 되게 어슬렁 어슬렁 왔다 갔다 하고 진행을 제가 안 하는 것 같은데 제대로?
아, 이제 마지막 팀이라 할 게 없어요.
네. 아,
아까 에너지 다 쏟았어.
아니 아까부터 뭐 지금까지 그냥 줄고 그냥 쉽게 먹은 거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어, 아 그래요?
오늘 비교적 어제보다는 쉬웠어요. 근데 사실, 사실 쉬웠어요.
어, 네.
네, 네.
하여튼 마무리 멘트까지 잘해주시기 바랍니다. 예.
알겠습니다.
네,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촬영하세요, 이거. 예.
다시, 다시 몰래 엠씨를 뒤따라가서 엠씨가, 엠씨가 어떤 행동을 하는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엠씨를.
네, 아, 큰 박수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우, 아직 인사가 따로 있죠? 네.
아우, 징. 아우, 징 한번 좀 크게 쳐주시지. 아, 아쉽다. 아, 네, 고맙습니다. 너무 잘해주셨고요. 아, 네. 정말 오늘 형님 너무 인사하죠. 네. 오늘 비 오는데, 어, 햇빛 많이 안 나오는데 우리 형님들 두 분 선크림 진하게 바르고 오셨네요, 오늘. 네, 오늘 풀 메이크업 하고 오셨어요. 누가 보면 한여름인 줄 알겠습니다. 네, 깜짝 놀랐어요. 네, 네. 아니, 삐로, 키다리 삐로 합치다가 지금 내려가 백분장 지우고 지금 앞으로 사물놀이 하는 줄 알고 깜짝 놀랐는데 아니었네요. 어찌됐든 뭐, 너무나도 또 즐거운 시간이었고, 이제 마지막 한 팀이에요. 정말 한 팀 딱 남았습니다. 마지막 한 팀. 어, 이번 팀도 인덕원 풍물단이라고, 어, 굉장히 또, 굉장히 잘하시는 팀이죠. 네, 인덕원 풍물단. 어디 계신가요? 일단 나오시면은 같이 제가 소개를 해드리고, 어? 잠깐만요. 여기서 하시는 거 바, 바뀌셨어요? 저한테 왜 말 안 해주셨어요? 엠씨인데. 엠씨한테 말 안 하고 무대로, 무대가 바뀌었어요. 근데 관객들 다 알고 있어. 아, 몰랐네? 아, 미안합니다. 아, 저 여기서 하는 줄 알고 했는데, 아, 저기서 하니까 여기서 빨리 세팅을 하느라고 여기 옮기셨네요. 보니까. 알겠습니다. 아, 자, 그러면은, 어, 이쪽으로 좀 오세요. 네, 그 섬지역에 계신 분들 좀 가까이 좀 오세요. 네, 거기서 안 한다니까요. 몇 번을 얘기해. 저기요, 저 누구랑 얘기해. 가까이 오세요. 네. 여기서 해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인덕원 풍물단 작품 소개 잠깐 해드리겠습니다. 네, 굉장히 싫어하는데 굉장히 길게 적어주셨어요. 저 이런 거 굉장히 힘들어하거든요. 난독증이 있어가지고 잘 못 읽는데 굳이 이렇게 길게 또 해달라 그래서 잠깐 간략하게 소개를 하겠습니다. 네. 인덕원 풍물단 작품 소개는요. 징, 꽹과리, 장구, 북 등의 사물악기, 음악 꺼주시면 안 돼요. 네, 죄송합니다. 네, 사물악기의 개성이 조화롭게 여우로 어우러지는 필봉농악 느린 풍물굿으로 시작하여 점점 빠르게 변화하는 영남농악의 별달거리 구름 등으로 짜여있으며 쇠와 가죽이 서로 밀고 당기고 모이고 흩어지고 다채로운 연주와 에너지 분출로 사물놀이 반의 신명나는 가락입니다. 네, 저희 풍물단은 관양 이동 자치 프로그램으로 매주 월, 목 저녁 일곱 시부터 두 시간 연습하여, 두 시간 연습한다고요? 아니, 여덟 시간 연습하여 직장인 및 주부로 구성된 순수 아마추어 단원, 아마추어 프로 갈게요. 순수 프로 단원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네, 이렇게 간략하게 소개가 됐고요. 어, 네, 알겠어요. 여기 들어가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아, 아니, 아니, 그래서 있어 보이게 없어 보이잖아. 아무나 들어온다면. 네, 철저한 오디션 사 차를 통해서, 사 차의 오디션을 통해서, 네, 면접 보고요. 알겠습니다. 남자만 보실 거죠? 면접은 남자만, 우리 여성분은, 네, 이쁜 여자 좋아해요? 알겠습니다. 네, 얼굴, 뭐, 다른 기준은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다른 기준? 야? 끼만 많으면 돼요. 알겠습니다. 끼 많은 분 아무도 없는데요. 네, 죄송합니다. 여기는 없네요. 어찌됐든 뭐 인덕원 풍물단 한번 어, 사물놀이 풍물 사물놀이 한번 신나게 들어가고 있습니다. 상세 어떤 분이 상세? 상세, 예, 역시 말 많이 하시더라고요. 여러분, 내가 상세다 이런 거 이미 슬쩍 던져주셨죠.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인덕원 풍물단 가시죠.
어떻게 마지막까지 행사 잘 하시는 거예요, 지금 진행?
아, 제가요? 네, 진행해야죠.
뭐 잘 진행이 안 되는 것 같은데 잘하고 있는 거예요?
네, 진행 잘 되고 있습니다.
자, 끝까지 끝까지 밀착 취재로 당신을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티비는. 네, 엠씨 캉캉의 뒷모습 끝까지 추적을 해서 과연 어떻게 <laughs> 아, 마무리까지 짓는지 여러분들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당신의 뒷모습은 역시 아, 최고입니다.
자, 박수 한번 칠까요? 같이? 네, 좋습니다. 마지막 무대입니다. 마지막 큰 박수 부탁드릴게요. 함께 하시죠. 점점 빨라집니다. 점점 빨라져요. 필사필사. 라라라라. 춤도 춰요. 춤도 춰요. 아이고.
아니 지금 카, 카, 카메라 카메라 있다고 지금 오버하시는 거 아니에요 지금?
한 명 가지고 왜 그래? 한 명 가지고. 아니에요. 진짜 한 명 가지고. 안녕하세요. 한 명이라도 잘 보여야 돼요.
저희 카메라는 꺼지지 않습니다. 당신의 민낯을 끝까지 추적하도록 하겠습니다.
보여 이제 한 명 가지고.
네, 우리 캉캉 엠씨 아무것도 모르면서 그냥 막 아무 혼자 그냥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습니다. 아, 오버액션도 지금 나름대로 하고 있고요. 지금 카메, 카메라를 되게 의식하는 것 같습니다. 아, 카메라를 의식하면서 마이크를 막 우리 반, 어, 출연진에게 갖다 대고, 아, 너무 의식하네요, 저 엠씨. 아, 의식이, 의, 의식이 몸에 밴 것 같습니다.
계속 이렇게
카메라 의식 지금 있는 것 같아요.
아니 어제부터 저 계속 옆에서 사람들을 도와가면서 하고
아니, 그거 아닌 것 같은데 카메라 있다고 하면 의식하면서 지금 행동하시는 것 같아요.
아니 아니 카메라 있다고 아닌 거 아니에요.
자연스럽게 해주세요. 자연스럽게 당신의 모습을 담고 싶습니다.
저 원래 원래 이래요.
원래 그래. 원래 그게 의식하면서, 남을 의식하면서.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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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래 자연스럽게.
아, 그래요?
네, 점점 작아지다가도 점점 커지면서 빨라지겠죠?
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인덕원 풍물단의 멋진 사물놀이 공연이었습니다. 네, 아유, 끝으로 우리 상세 형님 한마디 하시겠습니까? 우리 마지막 무대였고, 우리 끝까지 함께 해주신 우리 관객분들에게 감사하다고 인사 말씀. 예?
여기 내려가서 한번 그 관객들하고 한번 노는 게
아, 어떻게 관객들하고 같이 한번 놀아드린다고 하는데 괜찮으면 하고 아니면 안 한대요. 할까요? 할까요? 알겠습니다. 네, 그러면 한번, 네. 근데 상세 어머니 혼자 생각이셨나봐요. 다른 분들 다 반대하시는데.
개인들을 못해가지고
네. 아, 아, 어, 안 된대요? 네. 아, 그래서 안 되는구나. 알겠습니다. 네, 아쉽지만 뭐, 어떻게 그렇게 진행하겠습니다. 네. 아, 오늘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비가 어, 허락을 해줘서 어제 오늘도 양일간 함께하게 됐고요. 어울마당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이천십구 년 안양시민축제 안양문화예술재단 창립 십 주년 기념 어울마당이었는데요. 너무 함께해서 즐겁고요. 제 추억의 사진첩을 잘 간직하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만나뵙게 돼서 반가웠고요. 저는 개그맨 김보규였습니다. 지금까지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네, 원하시면 손 한번 잡아보셔도 돼요. 원하시면 손 잡아봐도 돼요. 네, 아무도 없네요. 네, 괜찮습니다. 네, 아, 그래, 연예인이에요. 네, 연예인이 만나봐요. 네, 연예인이에요. 예, 고맙습니다. 네. 아, 어, 그래요, 친구. 어, 그래요. 어, 그래요. 고마워요. 고마워요. 네, 고마워요. 어, 고마워요. 고마워요. 잘 될 거야. 친구야. 잘했어. 잘했습니다. 가겠습니다. 네. 네, 우리 음악 감독님 박수 한번 부탁드릴게요. 너무 잘해주셨어요. 우리 스태프분들께도 박수 한번. 네. 고맙습니다. 안 꺼지는 거예요? 도대체 이 카메라 안 꺼지는 거예요?
네, 이건 배터리가 나갈 때까지 안 꺼져요.
아, 빠져 나갈 때까지 안 해준 거예요?
네.
아니, 전화 받고 어떻게 하실라 그래요?
<laughs> 전화가 안 와요.
전화 안 와요?
아, 전화 와도 전화를 안 받습니다.
아, 안 받고 영상 찍으세요?
네, 네.
아니, 도대체 영상이 너무 혼자, 혼란스럽네요.
자, 이렇게 해서 이천십구 년도 안양시민축제 어울마당 행사, 우리 엠씨 캉캉의 모든 행사 밀착 취재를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 년 여러분들 뜨거운 성원으로 다시 만날 것을 약속하면서 안녕!